새해 오기 전 딱 세 가지만 버리면 인생이 달라집니다. 매년 십이월이면 반복되는 패턴 알아채셨나요? 이 세 개만 알면 마음이 리셋됩니다. 첫째, 자책. 자책이 올라오면 이렇게만 말하세요. 아, 지금 내가 자책 중이구나. 그리고 질문을 바꾸세요. 다음엔 어떻게 할까? 둘째, 비교. 비교가 올라오면 오늘 내 삶에서 충분한 것 딱 하나만 떠올리세요. 오늘 해낸 일 하나, 지금 살아있다는 것. 뭐든 좋아요. 그 순간 비교는 힘을 잃습니다. 셋째, 통제 집착. 지금 바로 나누세요. 내가 바꿀 수 있는 것 한 개, 나머지는 흐름에 맡기세요. 이게 내려놓기입니다. 내려놓을수록 마음은 가벼워집니다. 올해는 끝내고 새해는 가볍게 시작해요.